차고 밀어. 그렇지. 슬로우 비디오. 지금도 이렇게 가는 동작 하는 순간에 늦단 말이야. 다리 무릎 들지 말고 바로 밀어. 그렇지. 오케이. 가는데 몸이 벌써 가는데 여기서 분리가 여기서 되면 있단 말이야. 바로 가는 거야. 바로. 손을 먼저 가지고 있는 거야. 오케이. Good. 자, 슬로우 비디오 지금처럼 해가지고 가볍게 던져봐. 그렇지. 오케이. Good. 야, 이게 퀵모션이야. 봐봐. 자, 보고 있으면 있잖아. 안 되는 순간에 보고 오는 거야. 그러면 여유가 잡아놓는 시간을 있어야 가져오라니까. 고개를 돌릴 시간을 네가 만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거를 머리를 조금만 더 늦게 들어볼까? 급하게 하는 게 아니야. 네가 빠르게 하는 거야. 사람이 급한 거는 이렇게 간단 말이야. 빠르게 가는 거는 이렇게 간단 말이야. 틀리다고. 그치? 네가 멈추기 전에 스타트를 뺏겨버리면 그거 어쩔 수 없어. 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걸 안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로테이션을 만드는 거야. 내가 카운트가 여유가 있는 상황이야. 카운트가 예를 들어 주자가 2번, 3번인데 빠른 타자야. 근데 원아웃에서 4번 타자야. 우리가 한 점 이기고 있어. 그럼 얘도 중요하지만 얘도 중요하단 말이야. 투스트라이크 노볼이야. 그지? 뛸 수도 있어. 승부를 볼 것 같으면 있지. 여기보다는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 딱 잡아놓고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 요것도 게임 운영하면서 가져가는 방법. 근데 무조건 퀵모션이 아니야. 카운트가 내가 불리해야 돼. 근데 승부를 해야 돼. 내가 지금 발에서 흔들려가지고 제구 막 흔들려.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여기 신경 쓸까? 여기 신경 쓸까? 그럼 여기 신경 써야 돼. 물론 두 개 다 하면 좋지. 그건 네가 경험이 쌓이고 내가 어느 정도 네 레벨이 average가 있을 때는 이것도 이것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그렇지 않을 때는 카운트별, 올 카운트별, 아웃 카운트별 상황에 맞게끔 내가 올 카운트를 어떻게 싸움을 할 거고 주자를 어떻게 싸움을 할 거고 확실히 명확하게 구분을 해놓고 가야 돼. 너 올해 게임 하는 거 보면 뭐 위기 상황 잘 막았어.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 또 타자를 또 질러놓고 내려오는 케이스가 많잖아. 그치? 차라리 그걸 그냥 볼넷을 주고 싶은데 차라리 맞아서 질러놓고 내려와야 돼. 맞아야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50대 50인 거야. 인플레이가 안 나오는데 계속 네가 삼진을 잡을 수 있는 구종, 제구, 구위 잘 생각해. 어느 쪽이 확률이. 피차 캐차가 하면 확률이 하나밖에 없잖아. 피차, 캐차, 수비까지 하고 확률이 더 늘어나는 거야. 확률을 좀 생각해. 무슨 말인지.
슬라이더. 그런 느낌. 이렇게 두면 이렇게 헛된다.
네.
그렇지. 일자로, 일자로. 이거를
이게 아니고 들어가서 나올 때 들어가서 나올 그렇지.
찍으면서 들어가면서.
흘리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사이드 앵글이 나와야 된단 말이야.
네.
로테이션을 더 잡아봐.
네.
좀 더 과감하게 네가 넘어라고 생각해보라니까.
네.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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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로테이션하고 나올 때 무릎이 내가 원하는 거 주먹 때 로테이션하고 나올 때 잡아봐. 오케이. 오케이. 이해가 돼?
네. 주의하겠습니다, 아버지. 오.